반갑습니다. 초전도체 전도사 런던고라니 옳습니다. 주말에 이 초전도체 LK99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들이 업데이트 됐으니까요. 이거는 이따 정리를 해드리기로 하고, 일단 지금 현재 LK99에 대한 팩트를 제가 초전도체 전도사로서 딱 세 가지로 압축해 드릴 수가 있는데, 이거는 어디 가서 마음껏 써먹으셔도 됩니다. 완전 팩트니까요. 첫째, 이 LK99는 전압에 의해서 강자성체가 될 수 있다. 강자성체는 강한 자성을 띠는 물체라는 뜻인데, 그럼 제일 중요한 게 자력, 자성일 거잖아요. 근데 이 LK99가 심지어 현존하는 최강의 영구자석 네오디뮴보다도 이 LK99의 자력이 더 센 게 지금 입증이 됐습니다. 근데 심지어 이거를 구리 납 화합물로 완전히 싸게도 만들 수 있다는 게 최대 장점인 거예요. 거기다 강하게까지 하고. 네오디뮴이 이제 희토류로 분류되는 매우 비싼 이 물질인데, 심지어 선물 시장에서는 톤당 가격이 1억이 넘어요, 우리 돈으로. 근데 훨씬 싼 구리하고 납으로 이걸 화합해가지고 이런 강자성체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고. 그게 바로 LK99라고요. 그래서 뭐 초전도체가 아니냐 마냐 다 떠나가지고 LK99가 강자성체라는 이것만으로도, 그것도 네오디뮴보다 훨씬 싸게 제작할 수 있다는 이것만으로도 엄청난 거죠. 자, 두 번째, 전류를 걸어주면은 초전도 현상이 생기면서 저항이 0에 가까워진다. 세 번째, 전류를 많이 걸어주면은 이 LK99가 반자성체도 된다. 그러니까 가만 놔두면은 부도체, 전류를 걸어주면은 도체. 이 둘을 합치면 초반도체야. 정말 이거는 말도 안 되는 물질이 탄생을 한 거예요. 이걸 이번에 개발해낸 거라고. 그런 면에서 엄청난 발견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포스트잇도 강력 순간접착제 만들려다가 나온 거잖아요. 아니, 그렇다고 지금 이 LK99가 초전도체가 아예 아니라는 소리가 아니고요. 하여튼 엄청난 물질이고 대단한 발견이긴 한데, 초전도체가 아닌 다른 성분으로라도 지금 위대한 발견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해외 연구기관들이나 과학자들이 자꾸 이 LK99를 초전도체가 아닌 강자성체라고 하기도 하고, 뭐 부도체다 아니면 성자성체니 이런 얘기 하는데, 사실 그것도 알고 보면 다 맞는 말이고 어디다 초점을 두냐의 차이입니다. 자, 근데 제가 이제 방금 매우 가짜는 그 꼴을 하나 봐가지고 요걸 좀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 이런 엄청난 발견이다 보니까 이제 시기 질투하는 그 해외 연구기관들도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는데, 왜 지난주 그 LK99에게 완전히 사형 선고를 때려버린 이것 때문에 이제 주가도 다 급락을 했는데, 근데 과연 걔네들이 그런 판결을 내릴 자격이 확실히 갖춰져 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메릴랜드 주립대 CMTC 연구센터에 있었잖아요. 거기서 이제 LK99는 초전도체가 아니다. 이제 game over다. 다 끝났다. 더 이상 언급조차 할 가치가 없다. 이렇게 지네 트위터에다가 발표했었는데, 오늘 여기 메릴랜드 CMTC 트위터를 보니까 미국에서 저명한 물리학자 찰스 케인의 60번째 생일 파티 겸 컨퍼런스가 있어서 참석했다라고 하는데, 근데 이 행사에서 그 어떤 물리학자도 강연장이나 복도에서 LK99를 언급하는 사람을 못 봤다고. 아니, 이게 지금 뭔 개떡 같은 소리죠? 아, 이것도 LK99가 가짜라는 증거라고 지금, 무슨 사춘기 여중생이 애 한 명 왕따시키는 그딴 코멘트를 공식 트위터 계정에다가 올린다고요? 아니, 그리고 이제 더 이상 LK99에 대해서 언급을 말라며. 근데 왜 니들이 또 언급을 하는데? 그리고 과학자들이 LK99 언급조차 하는 사람이 없다고, 복도에서도 지나가는 말로라도 그 얘기를 안 한다고. 그게 지금 왜 중요한 거죠? 자, 일단 주말 뉴욕 증시 3대 지수는 혼조세 마감이고요. 다우는 플러스, 나스닥은 0.56% 마이너스입니다. 우리 K증시랑 동조화 비율이 높은 나스닥 지수가 하락 마감이다. 뭐 낙폭은 그다지 크지 않았습니다만 새로운 한 주를 앞둔 상황에서 조금 신경이 쓰이는 거는 반도체랑 AI 인공지능 이 관련주들이 매도세에 하루 종일 시달렸다는 점입니다. 이달 말에 실적 발표를 앞둔 엔비디아가 3.6% 하락, 그리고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가 4% 하락, AMD, 어드밴스드 마이크로 디바이시스가 2.4% 빠졌고 마이크론하고 브로드컴도 2% 가까이 하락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2.29% 마이너스로 마감했습니다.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4일 연속으로 지금 하락 마감인데 이렇게 한 주 동안 5%가 넘게 빠진 이거는 지난 4월 이후 처음이라네요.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먼저 지난 목요일 미국 그 소비자 물가지수 CPI, 이거는 지표 호조라고 해가지고 예상보다 높지 않게 잘 나왔죠. 근데 바로 이날 PPI, 생산자 물가지수가 예상보다 높게 나와서 악재였습니다. 아시다시피 현재 유가도 원자재 가격도 다 낮은 상황인데 이 생산자 물가는 전달에 비해서 0.3% 상승으로 예상치 0.2% 상승을 넘었고, 특히 이제 7월 휴가철을 맞이해서 서비스 물가가 0.5% 상승해가지고 1년 만에 가장 큰 폭의 상승세였습니다. 근데 이 생산자 물가가 일정 시차를 두고 결국 소비자 물가로 전가되는 어떤 선행성 때문에 월가에서는 하반기에 인플레이션이 도로 살아 돌아올 재발할 조짐이 있다. 그러면은 연준이 금리 인상을 추가할 수도 있다. 그럼 또 유동성을 연준한테 뺏기니까 증시도 하락할 수 있다. 그렇다면 미리 돈을 빼야 되나? 뭐 이런 해석이 따라온 거죠. 자, LPL 파이낸셜의 퀸시 크로스비는 7월 소비자 물가가 예상보다 낮았던 거는 경기가 식고 있다는 뜻이었고, 그럼에도 인플레이션이 끈질기게 고공행진으로 버틴다는 의미라면서 아직 연준이 인플레이션과의 싸움에서 승리를 선언할 때가 안 됐다는 결론이다. 그래서 연준 금리 인상은 이제 완전히 끝났다는 안도감이 깨진 거고, 결국 올해 내로 연준이 이제 FOMC 9월, 11월, 12월 있는데 이 세 번 중에 한 번 정도 추가 금리 인상을 할 빌미가 되는 결과였다. 이렇게 봤습니다. 다음 KCM 트레이드의 애널리스트 팀 워터러는 9월 FOMC 전에 8월 CPI가 또 나올 건데 그때까지 마음을 놓아서는 안 된다는 이런 지표 결과였다라면서, 거기다가 이번에 소비자 물가는 예상보다 낮은데 생산자 물가는 그렇지 않았던 것을 증시 관점에서 보면은 기업들이 비용 절감으로 겨우 예상보다 나은 영업이익을 뽑아내고는 있지만 매출은 증가하지 않는 이런 현상으로 해석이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뉴욕 증시 하락 원인은 채권 왕이라고 불리는 빌 그로스가 블룸버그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지금 금융시장은 뭐가 잘못돼도 한참 크게 잘못됐다라고 그러면서 현재 주식과 채권이 동시에 강세를 나타내는 거는 이 정상이 아니다. 그래서 이제 둘 다 과열이다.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무더기 신용등급 하향을 맞은 미국 지역은행들 주식을 자기는 이미 싹 다 팔아버렸다. 거기다가 이번 신용등급 강등 사태가 중소형 은행들로만 안 끝날 것이라고. 그래서 뭐 하여간 빨리 다 팔고 떠나라고 겁을 줬어요. 이 빌 그로스가 지난 실리콘밸리 은행 그 사태 때 아마 중소형 은행들 주식을 대량 매수했나 본데 얼마 전에 다 팔아버렸다라고 합니다. 이 양반도 결국은 떨주 올팔이었네요. 자, 그래서 보니까 주말 MSCI 한국 지수는 뉴욕 증시 하락폭보다 더 많이 빠진 1.2% 하락 마감이고, 이걸로 당장 월요일 외국인들이 우리 K증시에 대량 매도세를 때릴까 걱정이 될 수는 있는데, 이게 아시다시피 MSCI 한국 펀드 기준가가 달러 표시 자산이기 때문에 환율에 기계적으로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원달러 환율 상승폭만큼 반대로 이 MSCI 한국 지수는 내린 이런 상황이라 그냥 우리 K증시 월요일장은 나스닥 하락폭 0.5% 하락 정도만큼의 부담을 안고 출발하는 걸로 저는 봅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의 초전도체 관련주 아메리칸 슈퍼컨덕터는 주말 새벽에 9% 하락 마감인데요. 전날 한 10% 올랐다가 요 며칠 계속 지금 널뛰기를 하고 있죠. 지금 차트상으로는 헤드앤숄더에서 오른쪽 어깨 구간으로 이제 보이지만 갑자기 일요일에 새로운 LK99 관련 소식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게 반영이 안 된 거라는 걸 말씀드리고, 그럼 도대체 이번에는 또 어떤 검증 관련 얘기인지 한번 볼게요. 먼저 하나의 해프닝이 있었는데, 이거는 이제 초전도체 LK99 연구를 주도한 LK 중에서 K에 해당하는 김현탁 박사랑 중국 과학원 물리학 연구소가 주고받은 이메일 내용이 해킹됐다고 SNS에 이게 떴어요. 일단 내용은 자기들이 최근에 재현해낸 LK99에 대해서 김현탁 박사께서 직접 맞다고 인정을 했다는 요런 <laughs> 내용인데, 이게 주작으로 밝혀져가지고 혼란만 더 끼쳤습니다. 실제로 김현탁 교수는 중국과학원 인사 누구하고도 이런 이메일을 주고받은 적이 뭐 없다는 것 같고, 그래서 해킹을 당해서 그 내용이 유출됐다는 것 또한, 아니 뭐 메일을 주고받은 게 없는데 해킹으로 공개될 것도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여튼 이런 이메일 내용이 지금 그 SNS에 퍼지고 있는 거에 대해서 누가 직접 또 김현탁 교수한테 제보를 했는데, 알겠다. 내가 누군가에게 보낸 이메일 내용이 각색이 돼서 온라인에 퍼진 것 같다고, 하여튼 자기 입장은 그거랑 다르다고 이렇게 김현탁 박사로부터 직접 답을 받았다고 이게 또 올라와서 논란은 종결됐습니다. 근데 지금도 중국 현지 SNS에서는 끊임없이 이 LK99 재현에 성공했다는 그 영상들이 막 올라오고 있는데, 이게 한번 주장 논란이 있었다 보니까 지금 중국 쪽의 성과에 대해서는 조금 신뢰성 면에서 다들 잘 믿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아니, 금속 쪼가리가 위에 뜨게 하려면은 자석으로도 이거 충분히 가능하잖아요. 자기 부상 열차 원리처럼. 그러니까 초전도체가 아니어도 이 정도 실험 결과는 얼마든지 영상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대신 인도에서 지난주 내일뉴스 미리 보기 때 전해드렸던 그 인도 국립물리연구소 아와나 박사가 자기네가 LK99의 그 L, 이석배 박사팀하고 계속 교류를 하면서 실험을 하고 있는데 매우 유사한 결과물을 최근에 만들어냈고 초전도성이 완벽하지는 않지만 계속 완성도를 높여가는 중이다. 이렇게 또 밝혀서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국내에서도 한전공대 말고 또 다른 제3의 인물이 그 LK99 검증에 뛰어들었는데요. 보나사피엔스의 대표 겸 물리학 박사 김인기라는 분이 최근 자신의 페이스북에다가 LK99 이거 내가 실험해본 결과 상온 초전도체가 맞는데 뭐 황화구리다 아니면 뭐 자석에 불과하다 이런 평가가 왜 나왔는지 본인이 그것까지 다 풀어냈다라고 이렇게 종합적인 해석을 내놨는데요. 그러면서 이 LK99가 초전도체이자 새로운 강자성체도 맞다, 둘 다 맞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김현탁 박사가 이게 맞는 해석이지라고 손을 들어주면서 현재 초전도체 LK99는 다시 귀신같이 부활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런하 반갑습니다. 날씨만큼이나 뜨거웠던, 그리고 태풍만큼이나 정말 초특급 이벤트였던 말복 부산 오프 모임 런던 고라니가 쏜다 삼계탕 행사 잘 마쳤습니다. 말복이었던 목요일 부산이 태풍 영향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KTX 다 취소되고 그나마 남은 티켓을 막 광클하다가 결국 부산행 티켓 한 장 건져가지고 정시에 부산 도착했고요. 또 우리 구독자님들도 단 한 명의 노쇼 없이 당첨되신 분들 모두 제 시간에 와주셨습니다. 이제 다음 오프 모임은 충청 호남권에서 할 예정인데, 근데 이제 복날이 다 끝났는데 또 무슨 핑계로 <laughs> 제가 쏘는 거죠? 댓글에다가 아이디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중국이 갑자기 해외 단체 관광을 풀어버리면서 대한민국이 최대 수혜 국가가 될 것이라고 부상을 또 했죠. 그래서 이제 증시에서도 그동안 제대로 된 reopening 약발을 받지 못하던 호텔, 면세점, 카지노 등 관광업종 주가가 크게 화답을 했고요. 이거 벌써 7월 초부터 내일뉴스에서 외국계 증권사들 사이에서 자꾸 호텔신라에 러브콜이 들어온다고 뭔가 냄새 맡은 거 아니냐고, 아, 미리 다 얘기했잖아. 하여튼 중국 단체 관광 풀리자마자 제주 방문하는 크루즈 53척이 한꺼번에 예약이 들어왔고 내년 3월까지 다 마감됐대요. 엄청난데요. 근데 이거 아시다시피 단체 관광 금지가 벌써 6년이 넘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것도 사드 보복의 일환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관광을 풀어주면은 결국 게임하고 케이팝 공연 규제도 이거 다 풀리는 거 아닌가 이런 기대감이 또 일고 있습니다. 근데 현재 중국 상황은 제가 내일 뉴스에서 거의 매일 경제지표 해설해 드렸다시피 지금 경기 침체의 그림자가 그 어느 때보다도 짙은 상황이고요. 또 중국 부동산 업계 3위 벽계원이 또 지금 파산 위기에 놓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국 부동산 1, 2위 헝다, 완다에 이어서 이번에는 넘버 3까지 또 채무 불이행으로 파산 위험에 직면을 했는데 현재 중국 내외부에서는 8월에서 9월 사이에 중국 경제에 뭔가 큰 위기가 닥친다는 이런 위기설이 일파만파 퍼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중국 언론에서도 경기 침체 단어 언급 자체를 아예 하지 말라고 지침이 내려왔다고 전해드렸잖아요. 그러면 지금 제일 속 타는 거는 바로 시진핑인데 여기에 대해서는 지난 그 3연임 및 영구 집권 그거를 시진핑이 확정 지을 때 미국이 전혀 여기에 대한 부정적 입장 표명을 하지 않았다는 점을 들어가지고 이 시진핑이 중국을 완전히 망하게 하라고 미국이 밀어주는 사람 아니냐 이런 소문까지 나오고 있대요. 그래서 중국 내부에서는 조심스럽게 시진핑이 결국 하야하고 나면은 누가 그 자리에 올라올 것인가 이런 시나리오도 좀 있다고 하고, 그만큼 중국 공산당 당국에서는 눈이 시뻘개져가지고 그런 헛소문 색출한다고 지금 막 난리라고 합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이번에 중국이 경기 위기가 닥치면은 진짜 전 세계가 영향권 아닌 곳이 없을 텐데, 뭐 유럽까지도 그 일대일로 가지고 워낙 중국 exposure가 다 비대하게 늘어나져 있으니까 그렇죠. 근데 바이든은 계속해서 중국 정부는 악당이고 중국 경제는 시한폭탄이라고 이렇게 압박을 늦추지 않고 있죠. 근데 저는 이게 자꾸 어떻게 들리냐면은 미국이야말로 지금 연말에 고금리발 경기 침체가 세게 한번 올 것 같은데 만약에 바이든이 그걸 막지 못할 경우는 이걸 이제 중국 탓으로 돌리려고 이렇게 자꾸 분위기를 조성하는 게 아닌가. 그럼 만약에 글로벌 G2 미국하고 중국이 동반 침체가 온다고 하면은 뭐 우리는 일단 무조건 이 소나기는 피하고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그런 바이든이 시진핑을 약간 첩자처럼 <laughs> 고용해가지고 중국 말아먹으라고 지난 영구 집권 토대를 마련하는 과정도 다 용인해줬는데 왜 이제 와서 바이든이 시진핑을 자꾸 독재자니 뭐니 저렇게 대놓고 능욕을 할까? 이거는 지난 스파이 풍선 그 사태 있었을 때 미국 펜타곤에서 진짜 면밀하게 조사를 해보니까 이렇게 정찰 풍선, 스파이 풍선을 미국하고 캐나다까지 날릴 정도면 이게 사실상 엄청난 리스크가 있는 거잖아요. 만약에 걸렸을 경우에 완전히 양국 간의 큰 싸움이 될 수도 있었고 실제로 또 그러려다 말았는데, 근데 이 스파이 풍선의 정체를 시진핑이 몰랐다는 후문이에요. 그래서 바이든이 이런 엄청난 사건에 대해서 시진핑이 그냥 나는 몰랐다라고 이렇게 핑계를 대는 게 아니라 진짜 시진핑이 이 정찰 풍선을 날린 거 그리고 그 존재를 몰랐대. 그럼 거기서 수집한 정보들이 시진핑한테 안 가고 다른 데로 갔다는 건데 그걸 미국에서 이렇게 조사해가지고 스파이 풍선의 존재를 만천하에 까발릴 때까지 정말 시진핑이 그걸 몰랐다라고 하면은 야, 이 시진핑 이거 진짜 완전히 맛이 갔구나. 그냥 바지저고리 다 됐구나 하면서 바이든이 손절각을 재고 있다는 이런 얘기가 지금 워싱턴 정가에 파다하다고 그럽니다. 자, 오늘의 외국계 리포트는 마침 중국 단체 관광 재개 얘기 나온 김에 노무라 증권이 한국 소비 업황에 대해서 제2의 K관광 붐의 청신호라고 이번 중국 단체 패키지 여행 풀린 거를 평가했고, 한국 내 외국인 관광객 트래픽은 올해 236% 성장. 그러니까 코로나 이후에 완전히 그냥 초과 달성이죠. 그리고 내년하고 내후년도 각각 20%, 15% 추가 상승하면서 진짜 코로나 이전 수준을 완전히 초과 회복할 것으로 봐요. 그러면서 호텔 신라를 또 top pick으로 꼽았습니다. 대신에 면세점에서 화장품 쪽은 조금 주의가 필요한데 중국인들의 한국 화장품 선호가 시들한 이유에 대해서 세 가지로 봐요. 첫째는 중국 자체 브랜드들의 가격 경쟁력, 그리고 두 번째가 환율, 다음 세 번째가 중국 관광객의 소비력 감소. 이게 이제 중국 사람들의 주머니 사정이 확실히 예전만 못하다는 거죠. 다음 크레딧 스위스가 파라다이스에 대해서 최근 일본과 중국 VIP들이 돌아왔고 또 지난 코로나 기간 동안 비용 절감의 노력이 이제 와서 빛을 발하고 있다. 그래서 파라다이스 목표가를 기존 23,000원에서 25,000원으로 올리고 투자 의견은 아웃퍼폼, 즉 시장 수익률 상회로. 자, 다음 이제 summary로 쭉 갈게요. JP모간은 SK텔레콤 목표가를 기존 6만 원에서 이번에 58,000원으로 하향하고 대신 투자 의견은 overweight 유지. 그리고 롯데케미칼 기존 목표가 14만 5천 원을 이번에 13만 5천 원으로 역시 내리고 또 투자 의견은 overweight로 그대로 유지. 다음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즈 목표가 5만 6천 원에다 투자 의견 중립. 코웨이 기존 목표가 5만 4천 원에서 이번에 4만 5천 원으로 내리고 투자 의견 중립. 그 다음에 원익 IPS 투자 의견 underweight, 즉 비중 축소에다가 목표가는 2만 5천 원으로 내렸습니다. 다음 CLSA는 GS 리테일 기존 목표가 3만 9천 원을 오늘 3만 2천 원으로 내리고 대신 투자 의견은 매수 유지. 다음 원익 IPS 기존 목표가 2만 5천 원에서 이번에 2만 3천 원으로 역시 깎았고 투자 의견은 매도. 다음 시티에서는 넷마블 목표가를 기존 7만 2천 원에서 6만 7천 원으로 내리고 대신 투자 의견은 매수 유지. 다음 GKL 기존 목표가 18,500원을 오늘 13,900원으로 후려치고 투자 의견 매도. 다음 현대백화점은 목표가 7만 원에 매수, SK텔레콤 목표가 6만 9천 원에 역시 매수. 그 다음에 LG U+도 투자 의견은 매수에다 목표가는 2만 원. 다음 여기는 코웨이를 6만 원에다가 투자 의견 매수로 불렀습니다. 그리고 크래프톤을 기존 23만 원 목표가에서 20만 원으로 이번에 내리고 투자 의견 중립. NC소프트는 와, 목표가 기존 47만 원을 이번에 28만 원으로 완전히 그냥 강스파이크로 후려치고 투자 의견도 매수해서 중립으로 깎아버렸습니다.
참 이 NC소프트는 외국인들이 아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 게, 맥쿼리도 NC소프트 기존 목표가 32만 원을 이번에 28만 원으로 하향했고 투자 의견 중립. 반면에 맥쿼리는 하이브에 대해서 기존 목표가 32만 원을 이번에 33만 원으로 올리고 투자 의견 아웃퍼폼, 시장 수익률 상회로 유지했습니다. 아참, 외국계 리포트 이렇게 본 김에 내일 증시 일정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바로 셀트리온이 3사 합병 절차 본격 돌입이라는 보도에 대한 조회 공시 답변 재공시 기한인데요. 일단 제가 취재한 바에 따르면 셀트리온 서정진 회장이 이제 은퇴를 번복하면서까지 다시 경영 일선에 복귀한 이유는 다 아시는 대로 셀트리온 3사 합병하는 그 미션 완수하겠다는 의지였고, 사실 그 배경에는 그 외국계 증권사들이 이 셀트리온의 분식회계 이슈에 대해서 여전히 의혹을 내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걸 이번 합병으로 완전히 불식시켰다는 그 핵심이죠. 근데 우리가 뭐 신라젠 때도 봤지만 외국계 금융사들은 이런 회계 투명성이 한번 자기네들 기준에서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해버리면은 그런 기업들은 진짜 완전히 거덜날 때까지 공매도로 후드려 패는 게 주특기잖아요. 그래서 이제 셀트리온이 그동안 셀트리온 제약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렇게 3단으로 계열사 간 거래를 하면서 의도적으로 매출을 부풀렸다는 이런 의혹에 대해서 이번에 아예 그냥 3사를 합병해버리면서 그런 의혹을 뿌리째 발본색원 해버리겠다, 이렇게 이제 서정진 회장이 나선 건데, 근데 제가 지금 취재한 사실에 따르면은 셀트리온이 3사 합병이 아니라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만 양자 합병을 하고 셀트리온 제약은 그냥 여전히 따로 떼어놓겠다는 이런 계획을 발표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이거는 제대로 된 분식회계 발본색원의 그런 처방이 아니죠. 거기다가 지난번에 이제 증선위에서도 분식회계 의혹에 대해서 거래 정지 대신에 담당 임원 해임 권고하고 감사인 지정 조치 이렇게 진짜 정말 큰맘 먹고 한번 봐줬는데, 결국은 이 3사 합병을 추진한다는 이거 믿고 그렇게 해줬다는 건데, 이걸 셀트리온이 약속을 어기면은 이 분식회계 이슈는 절대 사그라들지가 않을 수 있죠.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 늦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만으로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매일 저녁 여러분들의 안방으로 제가 직접 배달 갑니다. 자, 내일 8월 14일 월요일은 금요일 같은 월요일이 되겠습니다. 왜냐면 바로 다음날 화요일이 광복절로 휴일이기 때문이죠. 일단 내일 나올 뉴스 중에서 저는 이게 제일 핵심이라고 보는데, 바로 정부의 바이오가스화 시설 방문. 여기서 이제 바이오가스는 음식물 쓰레기부터 온갖 분뇨, 폐수, 하여튼 냄새가 지독한 그 폐기물로부터 나오는 이걸 통틀어서 그 냄새를 다 바이오가스라고 하는데, 여기서 메탄하고 이산화탄소 그리고 황화수소랑 수소까지 추출을 해낸대요. 그게 바이오가스 기술인데, 그래서 이제 증시에서도 이 바이오가스, 뭐 그린 수소 관련주들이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지금 정부에서 이걸 적극적으로 밀고 있다는 건데, 2026년까지 바이오가스 생산시설의 국고 지원을 통해서 전국에 140개소까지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다음 내일 중기부가 에듀테크 콘텐츠 전시 어린이 체험 행사 참여기업 최종 결정 요 발표를 할 예정인데, 지금 마침 좀 시의성 면에서 뉴스 플로우에 타기 좋죠. 요즘 이제 자녀 교육을 놓고서 교사와 학부모 간의 갈등도 너무 심하고, 그래서 이제 딱 아예 주제도 에듀테크 그리고 홈스쿨링 이런 쪽으로 증시에 연결되죠. 다음 내일 농식품부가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반려동물 연관사업 본격 육성이라는 보도자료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내일 증시 일정은 삼성생명, 삼성화재 그리고 메리츠 금융지주가 2분기 실적 발표. 다음 미국에서는 내일 재닛 옐런 재무장관의 연설이 있는데요. 최근 미국 신용등급 강등하고 중소형 은행들 무더기 신용등급 하향 관련해서 입장 표명이 있을 예정입니다. 자, 이제 내일 금요일 같은 월요일 잘 보내시고요. 저는 화요일 저녁 8시 라이브에서 이번 주 일주일치 뉴스를 미리 전해드리는 한 주 뉴스 미리 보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